어, 자, Canon eos 삼천 자동 노출 자동 초점 카메라. 자, 사용법. 이런 카메라를 장롱에서 발견했는데 어떻게 써야 하는지 잠깐 이제 빠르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카메라는 이쪽에 보시면 어, 배터리 넣을 수 있는 네, 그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빼주시면 여기 뭐 씨알 일이삼 에이 두 개가 들어가요. 네, 그러면 씨알 일이삼 에이를 플러스 마이너스 잘 보시고 집어 넣어 주시고, 네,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닫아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 카메라가 이제 작동이 되겠죠. 자, 이 카메라의 on off 스위치는 여기 빨간색 L로 돼 있으면 꺼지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모드 다이얼 상에서는 이제 카메라가 켜지는 거죠. 자, 그죠? 그러면 이제 초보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 물론 이 그린에 놓고 찍으시면 돼요. 그린, 그린 사각형이 있죠. 그러면 여기 이제 아무것도 떠요. 그러면 이 렌즈, 붙어있는 렌즈가 에이에프 상태에서, 에이에프라는 거는 어, 셔터를 반만 잡아주면 알아서 카메라가 띠딕 울리면서 띠딕 소리가 나면 찍어주시면 초점이 맞는 거죠. 네. 그래서 에이에프 상태로, 엠에프로 하지 마시고요. 음, 에이에프 상태로 반 셔터만 눌러서 그냥 찍어주면 찍히는 게 이 그린 모드예요. 그러니까 자동 카메라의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카메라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수동 카메라와 자동 카메라, 그 컴팩트 카메라 있잖아요. 작은 카메라의 성능, 그 성격이 어, 섞인 카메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보통 이제 이 앞에 달려 있는 건 이제 렌즈의 화각인데, 화각이라는 거는 그 필름 면에 담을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풍경의 범위. 그래서 어, 숫자가 낮을수록 어, 많이 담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오, 삼십오 밀리미터면 더 넓게. 그건 이제 뷰파인더를 보시면서 얘를 돌려보시면서 어떤 부분만큼 팔십이면 이제 땅, 어, 줌, 줌을, 줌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어, 화각이 좁아져요. 그래서 당겨지고 넓어지고 이거를 눈으로 보시고 적당한 그림이 온다 그러면 이렇게 반셔터를 눌러서 찍어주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여기 보시면 두 가지 숫자가 나오잖아요. 첫 번째가 셔터 속도예요. 셔터를 얼마나 빨리 이렇게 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사 점 오 이런 건 조리개 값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삼십분의 일 초, 십오면 십오분의 일 초고 삼십이면 삼십분의 일 초인데 삼십분의 일 초보다 어, 느릴 때, 그때는 이제 제가 카메라를 잡고 있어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 어, 흔들림 방지 뭐 이런 차원에서 주는 거죠. 더 밝은 데 가서 찍어라. 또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플래시를 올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래시를 올리시면, 자, 이렇게 찍어 보시면 이렇게 그 플래시가 터지는 거죠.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어, 적당한 그 실내에서는 무조건 플래시를 올려서 찍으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일
이런 뷰파인더를 보시고 그린 모드 상태에서 얘를 눌러서 적당한 간격에 있어 찍어주시면 되고, 너무 저속은 피하시고요. 어, 삼십분의 일 초보다 높을 때만 찍어주시고, 어, 그냥 직관적으로 보세요. 이거는 이제 인물 모드겠죠. 인물을 잘 찍어주는 모드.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풍경 모드겠죠. 또는 뭐 무한 초점 뭐 이런 느낌이고, 이거는 이제 그 접사, 접사는 이제 렌즈에 따라 달려 있어요.
접사인데
이런 자동 카메라 같은 경우 보시면 영 점 사 미터니까 사십 센티미터까지 접사 가능하다.
사십 센티미터까지,
그 다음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담을 때 모드고, 어, 자, P일 때는 프로그램 모드인데 프로그램 모드도 이 그린 모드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
저기 뭐지? 셔터 속도와
조리개 값에 따라서 네, 찍으시면 돼요. 이때도 그냥 눌러가지고 반, 반 셔터 잡고 띠띠 소리 날 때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그리고 티브이는
셔터 우선 속, 음, 자동 노출 모드, 그 다음에 에이브이는 그 조리개 값 우선, 조리개 우선 자동 모드, 그 다음에 M은 어, 완전 수동 모드인데 여기 보시면 셔터 뒤에 이 메인 다이얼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셔터 값을 맞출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맞출 수가 있는데, 자, 보실 때
여기 보시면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 플러스 이가 있죠.
영을 기준으로
이 영의 중간에 있을 때가 적정 노출 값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매뉴얼 모드를 쓴다 그러면 이 값들을
값들이 어떻게 이렇게 띠띠 눌렀을 때 적당한 내, 어,
어, 얘를 값, 값들을 조정해서 영에 오도록 해서 찍으시면 적정 값이겠죠. 네.
이, 어, 눈에 보이는 이
이 내용들은 뷰파인더 하단에 정보창이 다 떠요. 그 하단을 보시고 어, 조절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봤고, 이거는 뭐냐면 automatic depth of field 모드인데, 어, depth of field라는 거는 이제 그 피사계 심도인데
전경과 후경이
다 또렷하게 보이는 사진을 찍고 싶을 때 자동으로 선택하시면 되는 모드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이제 소리, 소리를 끄고 켜는 건데, 이럴 때 소리가 켜지고 삐빅 하는 소리 있잖아요. 예, 이걸 영일 자, 일단 일로 해놓고, 아이에스오는 이 필름 감도죠.
때는 꺼져요.
어, 필름 감도. 자, 일단 필름 한번 넣어봅시다. 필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뚜껑을 여시고
어, 이거는 이제 자동 카메라니까 튀어나온 부분을
니까 이 빨간색 여기 플라스틱 여기에 꽂아주시면 돼요. 꽂아주시고
주시고 필름을 좀 빼요. 그래서
빨간 부분까지만 이렇게 펼쳐 놓으시면 돼요. 여기
이 부분까지. 자, 그런 다음에 뚜껑을 그냥
닫으면 자동으로 되는데, 자 보세요. 아, 이게 자동으로 감아주는 방식인데 미리 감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얘가 지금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삼십육이라고 되어 있죠. 삼십육이니까
삼십육이니까 자동으로
그 필름 아이에스오에서 사백을 이, 이 자동으로 얘가 인식을 하는 거고요.
필름의 감도를
사백으로. 네. 그리고
보시면 삼십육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카메라는 삼십육에서 한 장을 찍으면 한 장을 찍으면
어, 남아있는 장이
삼십오로 줄어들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이 찍는 필름에 정확하게 몇 장이 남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카메라죠.
이게 지금 초점을 잘 못 잡아서
어두운 데니까 지금 삐빅거리는데, 네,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냥 찍을 때는. 자, 그래서 어, 이 필름을 아까 방식대로 넣으면 어, 필름 통 안에 있는 필름을 다 여기 이쪽에서 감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찍을 때마다 찍으면서 한 장씩 필름이 들어가고 있다고, 필름 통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러면
아이에스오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은 뭐냐면 중간에 강제 감기 버튼이거든요. 자, 해당 이 모드 다이얼에서 이 표시로 놓고, 여기서 보시면 이 셀프 타이머 버튼을 같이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네.
네, 강제로 감아버리는 기능이에요. 이거는 이제 쓰실 일은 없는데 이런 기능이 있다. 네.
제가 세 장 찍고 바로
감아버리게 한 거지요, 지금. 네. 그러니까 근데 굳이
이런 기능이 있다. 네, 쓰지 마시라. 만약에 이제
새 필름을 감아버리셨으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새 필름 한 장도 안 쓴 새 필름이에요. 그러면 현상소 가셔서 앞부분 다시 빼달라고 해서 정확하게 다시 끼시면 돼요. 네, 현상소에서 네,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셀프
타이머, 어, 십 초, 십 초 셀프 타이머 끄고 켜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플래시 사용할 때 눈이 안 빨개지게 하는 적목 금지.
네, 그 다음에 어,
이거 이 버튼 두 개를 이렇게 눌러주면 그 다중 노출이에요. 여기 보시면 종이가 겹치는 기능이 있죠. 네, 그래서
다중 노출 기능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버튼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노, 이거는 이제 노출 고정 버튼이에요. 내가 이제 어떤 상황에서 어, 반셔터로 그 조리개 셔터와 조리개 값을 보-, 알았어요. 그러면 이 값으로 계속 찍고 싶다거나 그럴 때
반셔터 눌러주고 얘를 눌러주면 이 노출값이 고정이 돼요. 고정된 상태에서 어 뭐 뭐냐 프레임을 바꾸게 바꿔서 찍을 수도 있겠죠. 또는 어 이거 노출 고정값들은 에,
같은 경우는 저기 뭐야 뭐냐 저기 역광 상황에서
어 많이 쓰는데 사실 예, 예, 저기 뭐야 이런 그 모드 다이얼들은
초보자가 바로 쓰는
것보다는 사진을 좀 찍어보고 흥미가 생길 때 어, 왜 이 사진은 어둡게 나왔지? 할 때 그때 이제 필요한 버튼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때 예, 노출 보정 버튼이 있는데 자세한 사용법은
그 시간 관계상 저기 뭐야
구글이나 이런데 어, 캐논
eos 삼천을 치고 매뉴얼이라고 치면 영어로 영문으로 치면 이제 나와요. 그 매뉴얼을 천천히 읽어보시면 이해가 돼요. 근데 이제 어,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시고 반셔터 누르고 그 다음에 그 값들을 A lock, lock 버튼으로 그 해당 값을 해당 노출을 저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다음에 framing을 다시 해가지고 찍는 건데 이 과정이 육 초 안에 이루어져야지 어, 노출 보정을 해준다. 뭐 그 정도만. 네, 별 쓸데없는 기능이긴 해요. 네, 기본, 기본 유저들은 기본 그냥 그 앞에 있는 피사체가 어, 실내일 때는 플래시 올려서 그냥 찍어주시면 되고요. 어, 밖에 풍경들은 알아서 화각을 잘 조정해서 찍어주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뒷면에 보시면 여기 이제 데이터백인데 눈에 보이는 대로 사진에 어, 날짜가 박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드 버튼 한번 눌러주면 어, 날짜 시간이 나오는 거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가 되면 데이터백 그 숫자 기능이 꺼지는 거예요. 이대로 되면 사진에 아무것도 안 찍히겠죠. 네. 그래서 이
숫자들의 그 숫자들을 바꾸는 거는
select 버튼을 한번 눌렀을 때 숫자들이 깜빡여요. 깜빡일 때 옆에 거 눌러서 바꿔주시면 되는데 이
이 해당 제품이 출시된 지 오래가 오래돼서
날짜 연도 같은 경우는 연 같은 경우는 아마 이천이십 년 이후로 안 찍힐 거예요.
그죠? 네, 이천십구에서 구십사 년도로
넘어갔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땡땡으로 맞춰놓고 이천 년으로 맞춰놓고 날짜 요일만 보고 에, 네.
보통 사용들 많이 하시죠.
자, 그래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카메라는 그 시간을 담는 그 순간을 담는 거기 때문에 기능들보다는 어, 프로그램 모드나 그림 모드로 해놓고
내가 사용하기 쉬운
<clears throat> 모드로 해놓고 셔터만 눌러서 바로바로 찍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실내에서는 항상 플래시
켜시고, 그 외에 요즘 같은 이제 맑은 날씨에는 무조건 사진 찍으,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상황에서는 밖에 나가서 네, 일단 잘 한번 써보세요.